감가상각비 조정명세서입니다. 우리 정기 자본과 정기금 조정명세서 보시면 감가상각비 하면서 화물차라고 하면서 120만 원, 결국 상각 부인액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감가상각 자료 3건에 대해서 줬네요. 여기 보시면 취득금액이 있고, 근데 기장치 보시면 이것은 단기 취득했네요. 1,500만 원. 그리고 단기 회사 감가상각비를 줬어요. 그러면서 세 번째 보시면 고정자산 관련 비용 처리 내역 해서 수선비로 2,500만 원 처리했다는 거죠. 근데 건물 개조를 위한 비용으로 자산요건을 신청하거나 회사는 전액 비용으로 처리했대요. 이것은 즉시상각 의제 규정을 적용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세무조정 참고 자료 보시면 차량 운반구에 대한 전년도 상각 부인액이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세 번째 보세요. 법인세 감면 또는 면제를 받지 않는다고 가정한다. 즉, 뭡니까? 우리의 감가상각 의제액이 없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감가상각비 조정명세서 이런 순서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간략하게 우리 상각 범위액을 계산하실 줄 아시겠죠? 먼저 건물에 대한 정액법, 즉 세무상 취득가액 구하는 게 핵심이죠. 따라서 기말 BS상 취득가액에서 2억 원이죠. 여기에 즉시상각 의제액 당기분이 얼마입니까? 2,500만 원 있었어요. 따라서 2억 2,500, 상각률은 0.025가 되는 거죠. 여기에 상각범위액이 562만 5천이 되는 거예요. 근데 회사 계상상각비는 감가상각비를 500만 원 계상하고 그 다음에 2,500만 원 즉상각 의제액이 있었죠. 이것을 합친 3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각 범위액하고 비교해보면 부인액이 2,437만 5천 원, 이게 송금불산이 유보금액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차량 운반구인데 정액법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무상 취득가액이 얼마? 3천만 원 줬어요. 근데 다른 내용 없습니다. 그리고 내용연수가 몇 년? 이것에 대해서 내용연수가 5년이라고 되어 있죠. 5년. 그래서 상각률이 0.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천만 원 곱하기 0.2니까 600만 원. 근데 회사 계상상각비는 500만 원 했죠. 따라서 여기에 시인액이 발생됐어요. 따라서 우리 정기상각 부인액이 얼마 있었죠? 120만 원. 그러니까 송금, 산입, 유보 추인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100만 원에 대해서. 그리고 기장치 정률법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률법은 세무상 기말 취득가액에서 세무상 기초감가상각 누계, 즉 세무상 장부금액을 구하는 식입니다. 따라서 BS상 취득가액은 1,500만 원. 근데 세무상 기초감가상각 누계액은 없죠. 따라서 우리 미상각 잔액은 1,500만 원. 왜? 단기에 취득했기 때문에.
요거 갖고 이젠 내용연수는 10년이에요. 10년일 때는 상각률이 0.259입니다. 그리고 언제 취득했어요? 5월달에 취득했죠? 그러니까 12분의 8 하시면 259만 원이 우리 상각 범위액이 되는 건데요. 회사가 얼마 상각했어요? 300만 원. 따라서 부인액이 41만 원 송급불산이 유보가 되는 겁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고정수산 등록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건물은 202번이죠. 202번. 그리고 코드는 101번 줬죠. 101번. 그 다음에 본사 건물이라고 그랬어요. 본사 건물 취득일은 2016년 1월 1일. 기초금액, 이게 취득금액이죠. 2억. 그 다음에 정기말 상각누액이 3천만 원. 그러면 정기말 장부금액이 1억 7천이 되는 겁니다. 정액법 맞고 내용연수가 40년 하시면 0.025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정기말 부인누계액 없고 여기에 보시면 자본적 지출 즉상각, 이게 즉상각 의제금액이죠. 얼마? 2,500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고, 그러면 당기 상각 범위액이 안 나타나죠. 이때 회사 계상 상각비의 사용자 수정을 통해서 얼마 상각했다고 그랬어요? 500만 원이라고 그랬죠. 500만 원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 상각비는 없고, 그 다음에 경비 구분에 보시면 이것은 본사 건물이라고 했죠. 800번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별도 수정할 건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차량 방구죠. F2를 이용해서 차량 방구 208번이네요. 이것은 몇 번입니까? 102번으로 등록하고 화물차 2929, 2929. 그 다음에 취득일은 2020년 0901. 그 다음에 기초가액 취득금액이죠. 3천만 원. 그 다음에 정기말 상각누계 200만 원. 그렇죠? 그리고 쭉 보시면 여기에 상각 방법이 정액법이랬어요. 이것을 수정하시겠죠? 그래서 1번 정액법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내용연수가 몇 년입니까? 5년이죠. 5년 하시면 상각률이 0.2가 계산됩니다. 그 다음에 정기말 부인누계 3천만 원, 200만 원, 그리고 2,800만 원 쭉 내리시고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내용연수 5년. 그 다음에 정기말 부인 누계액이 얼마 있었어요? 화물차에 대해서 우리 120만 원 있었죠. 감가상각비 화물차 정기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표에 화물차에 대한 거 정기말 부인 누계액이 120만 원 있었어요. 120만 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회사 계상 상각비는 600이 아니죠. 지금 500으로 돼 있으니까 이것을 사용자 수정을 통해서 500으로 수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500.
그리고 이게 800번대인데 화물차, 요것에 대해서 별도 얘기가 없었네요. 근데 보통 화물차는 본사에도 있을 수도 있고 어떻습니까? 판매용으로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그냥 800번대로 놔둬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계산 입력했어요. 그리고 이제 기계장치죠. 기계장치에 대해서 206번이 기계장치입니다. 그리고 몇 번으로 103번, 103번 등록하시고 코어 드릴. 취득일은 당기죠. 당기 0501. 그리고 기초가액에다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신규 취득 및 당기에 취득한 것은 신규 취득 및 증가량에다 입력하셔야 돼요. 얼마? 1,500만 원. 그리고 여기 정률법이고 내용연수는 몇 년입니까? 내용연수는 10년이죠. 이거 잘 입력하셔야죠. 그러면 0.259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당기 상각 범위액이 계산됐고 사용자 수정 여기에 얼마? 회사 계상상각비는 300만 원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수정할 게 경비 구분, 이것은 500번대죠. 기계장치니까 다 입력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할 게 우리 두 번째 미상각분 감가상각 조정명세서를 작성하시라고 돼 있죠. 클릭하시고 먼저 유형자산 정률법 여기에 불러오기 하시면 되는 거예요. 확인. 그러면 기장치에 대한 게 있었죠. 기장치에 대해서 여기 상각 부인액이 얼마 나왔습니까? 41만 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산했던 거 확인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정액법에 두 건이 있었죠. 네, 두 건. 여기. 아우, 제가 업종 구분을 입력 안 했네요. 그러면 이것을 제가 이것을 빼먹었네요. 업종 구분 있는 거 여러분들은 입력하셔야 돼요. 먼저 206번, 206번 빨갛게 나오죠. 206번은 뭐라고 됐습니까? 기장치는 지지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업종 구분 제가 이것을 입력 안 했어요. 보시면 예, 추가 등록상에서 업종 이것을 입력 안 했어요. 지지, 그쵸? 기장치는 쭉 내려보세요. 요거 섬유 지지라고 돼 있죠? 지지 섬유 제품 제조 선택. 이것을 입력 안 했네요. 그리고 202번, 202번도 마찬가지죠. 202번도 지금 업종 08로 돼 있죠. 08 선택. 그 다음에 206번 206번이 아니라 208번이죠. 정액법 208번 이것도 화물차에 대해서 업종 05, 그죠? 05 직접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다 입력하고 다시 미상각분 감가상각 조정에서 클릭하시고 먼저 다시 불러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잘못 입력하면 다시 불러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코아드릴 돼 있죠? 그리고 41만원. 그 다음에 정액법 보시면 업종 08 하고 05. 먼저 건물에 대해서 24375000 이렇게 돼 있죠? 부인액 24375000 이렇게 부인액이 나왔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계산했던 거하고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화물차에 대해서는 정기말 부인누객에서 여기 100만원 24번 송금 취인액 있죠? 100만원 송금 취인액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할 게 여기 감가상각비 조정 합계표죠. 그럼 여기에 입력했던 거 상각부인액이 두 건 있었죠. 그리고 송금 취인해 준 거 100만원 있던 거 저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건에서 합계 등록을 하시면 되는 거죠. 소득 금액에다가 각각에 대해서 다 하셔야 돼요. 그러면 먼저 건물, 감가, 상각, 부인액 금액은 24375 플러스 키, 그 다음에 처분은 유보 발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기계장치 감가상각 부인액, 그 다음에 금액은 얼마입니까? 41만원. 이것도 유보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타 자산, 이건 뭐였어요? 차량방구죠? 차량방구. 송금 추인, 유보 추인하시면 됩니다. 추인 금액은 얼마? 100만원. 소득 처분은 여기에 유보 발생이 아니라 유보 감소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기계장치, 고정자산에 대해서 입력해 봤습니다.